이게 지금 재판 그 초기부터 저도 뭐 몇 번 말씀을 드렸는데, 원래 이 형사 재판에서 어떤 과거 이제 뭐 미국이나 영국 같은 나라의 이런 국가 기밀이나 정보 그와 관련된 이런 이제 이런 사건에서 국가 안보나 기밀 때문에 공개할 수 없는 그런 증거는 법정에 유죄의 증거로 제출이 원래 안 되는 겁니다. 배심원도 볼 수 없는 것이고, 그런데 자기들 멋대로 비닉을 막 시커멓게 해가지고 그거를 방어권 행사도 못하게 하고 그거는 그거대로 또 증거라고 내고 이러는 거는 그거는 형사재판의 대원칙에 반하는 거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
예, 알겠습니다. 김용현 피고, 참고로 김용현 피고인 변호인 쪽은 그래서 그 주장을 되게 강하게 지금 하고 계세요. 저 국가기밀 관련된 부분은 다 적법 절차에 의해서 이게 압수한 걸로 보기가 어렵지 않느냐, 이 부분은 증거 능력 다 없는 걸로 봐야 된다는 주장을 지금 하고 계십니다. 예.
기밀에 관련된 사건들을 저희가 과거에 이제 공안 사건에서 공소보류도 하고 이렇게 유연하게 처리하는 이유가 그 증거들을 사법 절차에 오픈시킬 수 없기 때문에 그러는 거거든요. 그럼 만약에 이걸 처벌을 하겠다라고 하면 그때는 기밀이 희생되면서라도 전부 disclose 시켜야 되는 겁니다, 이게. 근데 멋대로 지우고 뭐 열람은 뭐 허용하자. 아니, 그런 재판이라는 거는 저는 그거는 그냥 과감하게 정말 기밀이어서 공개되는 법정에서 오픈시킬 수 없다. 그러면 그거는 증거로서 포기하고 있는 것만 가지고 재판을 하든지 뭐 이렇게 해야 되는데, 이게 좀 하여튼 뭐 이제 거의 끝나가는 무렵이니까 제가 뭐 몇 차례 법정에서도 한 두 번 정도 말씀드린 것 같고, 오늘 그 얘기가 또 나오니까 오늘도 그냥 한 말씀 드리고.
예.